천안의 스터디카페 임대 자리를 소개합니다. 학생들이 많이 오가는 독서실과 스터디카페. 그럼 같은 건물 내에는 유해시설이 없어야 합니다. 에이스법조타워에는 유해시설이 없습니다. 그리고 학생들도 많이 이용하는 체육시설과 오락시설도 갖춰져 있어 한 건물에서 아이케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학생뿐만 아니라 공무원 입시생, 고시생 등등 주변의 방해를 받지 않고 공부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찾는 공간이어서 위치도 중요한 곳이 바로 독서실과 스터디 카페입니다. 천안시 청당동 스터디카페 독서실 임대 추천 상가를 소개합니다. 천안시 청당동 랜드마크 상가 에이스법조타워 2층 독서실 또는 스터디카페가 들어가면 딱 좋은 호실을 소개합니다. 청당동의 랜드마크 상가로 청당동의 스타벅스 건물이라고도 불리웁니다. 그리고 주차장도 지하 3층부터 지하 1층까지 총 186대 주차가 가능, 양쪽 진출입이 가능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에이스법조타워 근방으로는 중학교 대형 관공서들이 밀집되어진 지역이어서 스터디카페 독서실이 생기면 딱 좋은 위치입니다. 에이스법조타워는 청당동의 랜드마크 상가여서 152개 호실 중 단 8개 호실만 남았습니다. 에이스법조타워 2층 스터디카페 독서실 입점 문의는 1644-7537입니다. 청당동의 랜드마크 청당동 상가추천 에이스법조타워입니다. 에이스법조타워는 지하 3층부터 9층까지의 큰 규모의 천안상가입니다. 에이스법조타워 주변으로는 천안 대형 관공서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주변 도로는 주차 대란이지만 에이스법조타워에서는 주차 걱정은 NO! 186대 주차 가능합니다.
양쪽 진출입이 가능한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3층부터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스법조타워는 업무시설과 스포츠 레저시설이 순환적으로 주차시설을 이용하기 때문에 항시 주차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도 5대라서 상가 이용이 편리합니다. 청당동 랜드마크 상가임을 증명하는 주요 입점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스법조타워 1층에는 스타벅스, 그리고 노브랜드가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금융시설로는 기업은행이 입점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코웨이, 청호나이스, 삼성화재 애니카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체육시설로는 골프존 GDR, 대형 헬스장 퓨처피트니스 센터, 필라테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9층에는 약 250평의 실내 테니스장 입점이 완료되었습니다. 1대1 티칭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국가대표 최희봉 프로님이 운영하시는 18개의 레인이 들어와 있는 락볼링장 볼링 어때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나는 점핑 댄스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 PC방 데빌이너스도 입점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코인 노래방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이색 체험 카페 버드소리 앵무새 카페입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체험학습 가능합니다. 100여 평이 넘는 키즈카페 더스완입니다. 수영장이 있어서 특별합니다.
뷰티케어샵으로는 헤어살롱 미용실이 입점되어 있고요. 멜로우 왁싱샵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샤니 스킨케어샵, 피부관리샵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학원은 피아노 학원 입점이 되어 있고요. 요가 학원 샤티 요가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심리상담센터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맛집으로는 메콩타이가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업무시설로는 법률 관련된 법무사 사무실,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과 세무사 사무실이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청당동의 랜드마크 건물이라 자랑할 만하네요. 에이스 법조타의 입점 문의는 1644-7537입니다.